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네, 저는 LA에 살고 있고요.
예, 예, 반갑습니다.
이름은 본구라고 합니다. 네.
저희 라미나인을 드시고 뭐 달라지신 점이 있으셨나요?
예, 뭐 처음에 한 일주일 동안은 별로 몰랐는데 점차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기억되는데 그 이후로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걸 느꼈는데 처음에는 이제 제가 탈모가 심했었어요. 엄청 고민을 했었죠. 샤워할 때마다 그냥 수북히 떨어지니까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한 일주일 넘어가면서부터 서서히 샤워할 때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게 좀 줄어든 느낌 받았었고, 또 어느 정도 지나니까 이제 거의 정상치, 뭐 누구나 뭐 머리 감고 샤워할 때 머리가 조금씩 빠지죠. 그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고, 결과적으로 제가 보다 아, 이게 정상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머리카락이 안 빠집니다. 저로서 큰 고민이 하나 해결됐죠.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그러시군요.
예.
예, 뭐 또 다른 건 없으시고?
그 외에도 이제, 그 머리카락이 안 빠지니까 또 다음에 또 무슨 또 효과가 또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생기죠.
예.
근데 그전에는 제가 남모를 고민이 또 하나 있었어요.
어,
소변 먹을 때 뭔가 좀 찝찝해요.
어떤 증상?
소변이 젊었을 때는 이제 소변이 시원시원하게 끝까지 봤는데 한 2, 3년 전서부터 소변이 개운하지가 않은 거예요.
네. 아, 잔뇨감 같은.
뭔가 좀, 아, 그렇죠. 꼭 남고 또 조금 이따 다시 또 화장실 가야 되고 아주 기분 나쁘더라고요.
음, 음.
불편하고.
네.
근데 이게 전립선 비대가 아닌가 의심이 돼갖고 가끔 가다 소변 통증도 조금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게 어느 날 갑자기 그걸, 나도 모르게 소변을 잘 보고 있는 거예요.
혹시 통증이 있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어,
그래서 이것도 좋아졌나 보다 하는 느낌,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저러저러 그 또 큰 고민이 하나 없어진 거예요.
네. 예. 음,
만약에 남자들은 뭐 나이 먹으면 다 온다, 거의 다 온다는 게 전립선인데, 이게 앞으로는 이제 개선됐으니까 앞으로는 다시는 오지 않지 않겠나, 이런 안도감이 생기는 거죠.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사업상 그 장거리 타주를 많이 운전을 하고 가신다는데, 예, 거기 뭐 좀 좋은 게 있었다고 그때 말씀하셔가지고, 예,
그것도 처음엔 몰랐죠.
예,
그냥 뭐 내가 장거리 할 때 그냥 잘 다니고 하니까 내 컨디션이 원래 그런가 보다.
네.
어?
아,
그러고 다녔는데 무슨 약이 떨어지면서 갑자기 약을 제때 못 구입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예, 라미나인이요.
뭐, 라미나인이요? 아, 그 약이 아니고, 아, 라미나인은 건강식품입니다.
아, 예. 그 건강식품을 못 먹었었어요.
네.
빨리빨리 못 구해갖고.
네.
근데 그때 굉장한 피로감을 느꼈어요.
아, 안 드시게 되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때는, 라미나인 먹을 때는 그냥 내 몸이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러고 다녔는데, 안 먹으니까 딱 끊으니까 그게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느낀 거죠.
아,
그래서 정말, 예, 예,
그 평상시대로 돌아온 거고, 라미나인 드실 때는 그 효과를 느끼고 있었지만, 원래 그런 거다.
예. 아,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하신 거고.
내가 그냥 컨디션 좋고 몸 상태가 좋아서 피로감 별로 못 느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하고 무심하게 다니는 거죠.
아, 예.
나중에 딱 끊고 이제 못 먹을 때 그때 너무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딜리버리가 늦게 돼서 딱 중간에 라미나인이 떨어진 거구나.
졸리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래갖고 아주 엄청 고생했어요.
아,
그게 참, 그러면서 이제, 이게 떨어질 때가 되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구입하게 되더라고요.
아이고.
나도 모르게.
오토십을 하니까 이제 편하시잖아.
아유, 그럼요. 그래서 뭐 지금은 뭐 편하게 조달받고 아주 뭐 잘 먹고 있고, 앞으로도 또 기대하는 게 이제 앞으로는 뭐 웬만한 병은 예방하지 않을까.
예. 네. 아,
그런 그 기대감이 생기고, 과거에는 비타민을 먹었지만은, 비타민 그냥 뭐 좀 피로 회복제 정도?
음, 음,
근데 이거는, 아, 충분한 예방이 되겠구나. 건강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이렇게 좋은 거 안 먹으면 되겠습니까?
음,
계속 먹어야죠. 예, 저를 위해서. 예, 그 많은 분들한테도, 주변에 아는 분들한테도 제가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예. 뭐, 또, 다른 거 없으십니까?
근데 앞으로는 뭐 점차 더 나오리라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제가 크게 느낀 게 뭐 몇 가지. 아, 참, 눈. 눈도 하나 있구만, 참. 눈에는 제가 저 건조증이 오기 시작하면서 눈이 굉장히 거북했어요.
예.
인공 눈물, 인조 눈물. 그 물약을 계속 이제 수시로 누워야 되고, 눈곱이 많이 끼고, 눈이 빨리 충혈되고, 자주 충혈되고, 뭐, 조금만 피곤하면 뭐 눈부터 문제가 오죠. 눈곱 끼고 아주 불편했어요. 그것도. 근데 그것도 어느 날 갑자기, 눈물을 덜 사용한다는 걸 느꼈어요.
아,
그래서 조금, 요즘엔 뭐 조금 거의 사용 안 해요. 그래서 눈물도 상당히 비싼데, 그것도 절약된 거예요. 그리고 우선 뭐 금전적인 것보다도 일단 편해지니까 보는 것도 좋아지고, 뭐 아주 뭐 너무너무 좋죠, 지금은.
음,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또 체험을 보시기 바라고 많은 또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이제 제 가까운 사람들은 뭐 벌써 소개를 했는데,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소개해줘요.
예. 예. 성함이 다시 한번 어떻게 되신다고요?
예, 본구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